뉴스 여러분. 자, 이제 구독자 여러분 이름은 매출, 아니, 매실입니다. 유튜브 주인공 되는 게 어디니? 저 지금 영상을 찍을 건데 오늘은 가을바람을 해볼 거예요. 이거 보면서 할 거예요. 저 지금 카메라 놓을 대로 찾고 있거든요. 음, 보이려나? 어? 아, 치는 소만 보이네요. 치는 손. 아, 음. 지금 저희 엄마 실제 이름이 지금 <laughs> 나와버렸네요. 삐삐삐삐삐삐. 치는 모습 보이죠? 저는 지금 참고로 첼리 지금 들어간 상태고요. <laughs> 쳐볼게요. 가을바람. 가을바람 여기 있어요. 지금 저기 이쪽에 있는데 안 보이죠? <laughs> 저한테 안 보여요. 여기까지는 제가 알고 있어서 자, 치는 과정을 해볼게요. 삐. 그렇지만 이미 엄청 길거든요. 영상. 자, no. 음, 노래가 좀 있겠는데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음, 보이시죠 여러분? 저 유튜버가 극한 직업입니다. 어, 떨어졌네요. 잠깐만. 삐. 자, 지금 털고 왔고요. 어, 깨졌어. 어, 다행히 껍질이 있어서. 응.
이렇게 해서 반복하는데 또 이따가 두 양손이 나와요. 어. Thank you. 참고로 매침하면 외국인이고요. 감이에요. <laughs> 갑자기 감 묻었어 근데. 음, 가을, 음, 찍은 영상이 가을이에요. 찍은 영상이 가을이에요. 음, 음, 남의 사람 많네. 음, 제가 매일, 음, 이런 시간이고, 이런 시간은 아니고, 음, 나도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나중에 먹을게요. 음, 낙도 왔고요. 아, 음, 이 피아노는 안내 시간! 음, 근데, 그거, 이게, 아이스, 삐삐삐삐삐삐삐 음악학원에서 하거든요. No, I eat! <laughs> I video. <laughs> 먹었어요? 음, 안 먹으면 달래요. <laughs> 네, 제가 아이 사랑, 아, 아이 삐삐 음악학원에서 이거, 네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하는데 이거 제가 그린 거고요, 그림들은. <laughs> 저희 생각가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. 제가 참고로 영상 찍다가 요리 영상 저 혼자 찍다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왜냐면은 여기 손가락이 다쳤습니다. 피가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욕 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아, 이 초점이 잘 맞아지네. 그래서 아까 이거 붕, 이거 밴드 빼고 있는데 어, 피가 다행히 멈췄거든요. 아, 살, 살짝 빨간색 보이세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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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렇고요. 그래서 그거는 영상이 찍었습니다. 근데 여기 삐삐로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아이 사랑 음, 음 하고는 음, 아이사랑 음악 학원이고요. 어머님 은혜도 있고, 제가 어머님 은혜 이거 받았거든요, 오다가. 근데 리코더 들었고요. 리코더 용이어갖고 다음에는 리코더 교실하고 오늘은 피아노 학교 학, 학 뭐지? 악기 교실을 시작하십니다. 자, 저 노래를 만들어야 되는데 안 만들어서 안녕. 비하인드. 남순아, 응? 이거 그 끝났을 때 쓸래? 아까 친 거? 응, 오케이. <laughs> 끝.